가장 완벽한 방법. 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 일단 봄을 맞이해서 이제 종로 한복판에 있는 탑골공원에 나왔습니다. 심즈 혹시 해보셨나요? 심즈 보면 이제 각자 이제 목적지를 향해 가잖아요. 확실히 여기가 공원이라서 그런가 뭔가 약간 요 바운더리 안에서는 되게 좀 평온한 느낌이에요.
암튼
왜 탑골공원 나왔냐면 제가 전에 이제 얘기한 것처럼 작고 소중한 나 혼자만의 목적, 나 혼자만의 행복 이렇게 생각했는데 판이 좀 꽤 많이 커졌거든요. 안녕하세요. 오늘은 두 번째, 제가 오늘만 기다렸습니다. 지난번에 낮술이 포인트였다면 이번에는 뭔가 봄이 왔을 때 겨울이 가는 걸 아쉬워서 어묵탕, 약간 꽃새 어묵처럼 오뎅을 이제 겨울에 이제 엄청 먹지 않습니까? 앉은 자리에서 25개씩 먹어요. 간장 뿌리고 이제 오뎅 먹을 때 어떻게 먹냐? 이렇게 먹는 거 아시나요? 이렇게 해서 먹고 그 오뎅탕 먹으면서 오뎅탕에 뭐가 어울릴까? 소주? 그 맑은 친구를 상대하기 소주는 너무 독해. 그 맥주? 맥주도 또 뭔가 결이 맞지 않지. 그게 바로 뭐냐? 따뜻한 봄을 닮은 청주를 한번 먹으려고 합니다. 청주를 먹으러 어디에 가냐? 일단 모든 거의 기본은 뭐죠? 페어링이잖아요. 청주랑 가장 어울리는 안주는 봄날씨다. 그럼 봄날씨를 가장 물씬 느낄 수 있는 좀 자연으로 가야겠다. 서해에 있는 섬. 굳이 거기까지 가서 이걸 먹는다고? 왜? 난 이걸 제일 맛있게 먹고 싶으니까. 그래서 오늘 제가 캠핑을 이제 싹 다 준비를 했는데 저의 발이 되어줄 이 조그만 친구 얘거든요? 캐스퍼. 자, 그득그득하죠? 이게 저희 캠핑 장비들이거든요. 여기 안에 보면 이제 의자부터 시작해서 다 있고요. 오늘 저의 비장의 무기입니다. 청주. 요거는 이따가 보여드릴게요. 지금 소리 들리시죠? 아, 그득그득하다. 오늘 날이 참 좋았습니다. 제가 일부러 고른 건 아닌데 굉장히 반갑게도 봄비가 싹 내리고 상추 털 때 그 물기가 나오는 것 같은 비가 살살 오고 있거든요. 본격적으로 더워지고 따뜻해지기 직전에 어떤 거를 가장 맛있게 먹을 수 있을지를 한번 생각을 해봤거든요. 제가 구간이 명간이라고 삼겹살 한번 먹어볼까? 근데 삼겹살을 언제 먹으면 제일 좋을까? 보통 생각하면 내가 직접 붙인 불에다가 삼겹살을 먹으면 얼마나 맛있을까? 불 조절이 깔끔하게 안 될수록 더 맛있지, 삼겹살은. 그러면은 숯을 사야 되는데 어디서 만들어졌는지도 모르는 숯으로 삼겹살을 먹어? 아니지. 그 정도로 만족하려면은 이거 시작하지도 않았어. 그냥 숯도 직접 만들어야겠지. 그래서 온 곳이 원주 치악산에 위치한 숯 공장입니다. 아, 그래, 삼겹살 먹으려고 여기까지 한다? 이 정도의 순수함의 결정체는 똥을 참았다가 싸는. 일단 제가 여기 지금 풍경 좀 말씀드리면은 혹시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저쪽 안쪽에서 지금 찜질을 하고 계시거든요. 제가 이제 어디서 뭘 어떻게 하면 되죠?
간단히 설명을 드릴게요.
예.
무게에 맞게끔 담아서 포장하는 거예요. 저희는 총 4가지가 있고요.
예.
아하하! 오늘 요거를 한번 장만을 했거든요. 오늘 이거 택시를 뭐 제가 영업을 하는 건 아닌데 택시 영업하시는 기사님들의 체험의 느낌이거든요. 그래서 이제 택시 기사님들이 서울 방방곡곡을 다니잖아요. 맛집들을 다 알고 계신단 말이에요. 그래서 내가 오늘 기사로 돼야겠다. 그래서 제가 오늘 여기 택시까지 빌렸다 이겁니다. 맛집 꿀팁, 기사식당 검색하세요. 평균 이상 갑니다. 무조건. 기사식당 후보가 몇 개가 있어요. 해장국류, 돈가스, 지지 않는 조합 제육볶음. 하지만 오늘 돌백을 먹어보겠습니다. 오늘 굉장히 멀리 왔습니다. 부산에 KTX 타고 왔는데 왜 왔냐? 오늘 롯데 자이언츠와 기아 타이거즈의 경기가 있는 날인데 야구, 롯데 자이언츠, 사직구장. 맥주를 너무 맛있게 먹고 싶다. 그래서 제가 오늘 사직구장까지 왔습니다. 이쯤 되면 정말 기특합니다. 저희 팀 이름 빠더너스죠? 빠따 던지기. 빠던하는 사람들. 내가 빠던이라는 단어에 꽂혔던 그 순간처럼 홈런을 보고 마시는 그 맥주. 오늘 제가 낚시를 하러 왔거든요. 지금 이제 동이 트고 있어요. 동 트고 지금 바다 냄새가 엄청나요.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이게 그 정말 바닷물이 초록빛 바닷물이거든요. 낭만 그 잡채. 우리 낚시할 때 그 맨날 세월을 낚는다 이런 얘기 하잖아요. 여기서 이렇게 세월을 낚으면 되겠죠. 저는 오늘 뭐 급한 거 없기 때문에 저는 오늘 그 잡을 때까지 여기 있다 갈 겁니다. 잡을 때까지 있다 갈 거고 긴 말할 거 없이 바로 지렁이부터 깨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뭔가 본능이 막 일어나는 것 같고 원래 우리 인간은 자연에서 사냥을 하고 먹을 거를 구하지 않았습니까? 이거 낚시를 하면서 생각하는 거지. 우리 가족 굶기지 않으려면 낚시를 해야 된다.
그래서 저도 먹방 유튜버 특으로 좀 꾸며놨는데 일단 여기 뒤에 배경에 그 음식에 집중할 수 있게끔 배경 확 죽여놨고요. 여기 조명, 아주 매운맛을 상징하는 이 찐핑크. 먹고 나서 제 내일 화장실 똥구멍 색깔이거든요.
안녕하세요. 오늘 또 가장 완벽한 방법을 또 찾으러 나온 문상훈입니다. 여기는 이제 보시다시피 대성리역인데요. 대성리 하면 떠오르는 게 뭐냐? 바로 MT. MT를 따라가 보려고 일단 대성리를 왔는데 술을 제일 술답게 먹을 수 있는 거, 20살 초의 그 기분으로 그런 느낌으로 한번 MT 가서 술을 먹고 싶다 이겁니다. 그래서 오늘 사실 제가 MT 제가 뭐 학교도 없고 이렇게 와갖고 혹시 저랑 같이 드셔주시면 안 되나요? 할 수 없잖아요. 20살 때는 상상도 하지 못했던 flex를 한번 했습니다. 보이시나요? 자, 이게 여기 세로 페트도 들고 오고요. 유리 세로도 들고 오고요. 그 다음에 또 소맥도 제가 좀 잘 말거든요. 그래서 이것도 넉넉하게 들고 왔습니다. MT 국물, 피처, 그 다음에 잊으면 안 되는 거 물. 근데 술은 이만큼 준비했는데 물은 이만큼밖에 없다? 원래 그런 겁니다. 원래 MT에서는 물을 마셔본 적 기억이 없어요. 김치찌개 같은 거 먹으면 다 이제 국물이 다 달아 없어지잖아. 근데 그거를 그 누나가 되게 능숙하게 물을 거기다 붓고 다시 끓이는 거야. 근데 그게 너무 맛있고 그 선배가 너무 멋있어 보이는 거야. 약간 살짝 반했던 기억이 있어. 아니 근데 혹시 각자 그렇게 뭐 설렘 포인트 그런 거 있었어?
약간 한 번 있었던 게 술자리 거의 끝날 쯤에 아이스크림 하나씩 돌리잖아.
뭐 아.
근데 그때 내가 뒤에 좀 친구랑 둘이 이렇게 빠져 있었거든? 딱 그 오빠가 뒤돌아서 안 먹어? 이렇게 입 모양으로 하는 거야.
누구야?
챙겨줘. 설렌다.
네 남친 아니야?
맞나 봐.
뭐해, 빨리 잔 좀 바짝바짝 채워줘. 아 진짜.
다 모여.
소매
다 모여.
아, 나 소매 잘 맞는 법 알려줄까?
알려줘.
알려줘.
그 문상훈 레시피.
병에서 나온 직후가 제일 맛있다라고 생각해서 그 무조건 원샷 분량으로 말거든.
비율 있어, 비율?
비율이 한 1.5 대 3, 아 1대 2네, <laughs> 1대 2. 소주는 그 정도, 나 소주 그 정도라고 맥주는 그 로고의 가장 아래.
일단 상훈이 레시피 먹고 다음에 내가 한번 따라볼게. 이거 맞지?
맞아. 건배사 해주는 건가?
제가 지금 고창인데요. 제가 더위를 많이 타니까 남들보다 한 한 달, 한두 달 정도 여름이 좀 빨리 오거든요. 그래서 아 이거다. 아, 수박을 먹어야 되겠다, 수박. 근데 수박을 그냥 먹으면 안 되고 그 화채 있잖아요. 갓 잡은 수박을 이렇게 딱 꼭지를 똑 따가지고 뭐 반으로 썰어갖고 그 안에 이제 맛있는 거 좀 넣어갖고 먹으면 진짜 수박 진짜 맛있게 먹을 수 있겠다. 근데 저는 예전에 어릴 때 영구와 땡칠이 그 장면에 수박 서리하는 장면이 있어요. 여기 정민아 씨가 수박 서리하는데 그걸 너무 하고 싶은 거예요. 근데 내 나이 33, 완전 그 수박 서리가 이제 절도니까 그럴 순 없고 협조를 좀 구해보자.
그리고 수박은 사놓고 저기다 숨겨놨거든요. 찾으시면 됩니다. 수박 처리하는 느낌으로다.
먹으러 가려고 했는데. 땀 실컷 흘리고 사우나 가고 엄청 고생한 다음에 마사지 받으러 가는 것처럼 10회 기념으로 제가 하고 싶은 거 하자고 했습니다. 그냥 먹을게요. 그냥 이유 없이. 왜냐면 열 번째는 그렇게 먹어도 되지 않을까요? 왜냐면 전국을 다 돌아다녔는데 이제는 보양식을 먹을 때가 되지 않았나. 3대 보양식. 장어, 삼계탕, 라면. 아이고, 솔직히 제가 좋아하는 거는 그냥 누워서 이제 배달로 시켜 먹는 걸 제일 좋아. 보양식을 좀 오늘 약간 코스로 좀 먹으려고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? 장어도 먹고 삼계탕 먹고 약간 코스로 좀 먹어보려고, 먹고 싶은 거 다 먹어보려고. 백만종 원장님이 배고픈 소크라테스보다 배부른 돼지가 낫다. 배부른 배짱이 한번 오늘 제대로 해보겠습니다. 오늘 날 잡고 날이 딱이에요. 수박 서리하고 너무 온몸이 찌뿌둥할 때 무엇을? 보양식인데 그중에서도 장어를 어디서? 고창 청보리밭에서. 이게 또 괜찮은 페어링이 또 완성이 됐다. 이모님! 백화 월화정인 하나 더 주세요. 이야, 미쳤다 오늘. 오늘 아주 신선 노름 신선 노름 신선이 됐다, 신선이. 길을 걸었지 누군가 옆에 있다고. 가장 완벽한 방법.